전세계 코딩을 사랑하시는 신사숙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스트리머 쌤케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트래픽 런. 트래픽 런. 음, 나름 레이싱 게임입니다. 레이싱 게임입니다. 자, 조회수가 삼백을 넘었다고 감사하다고 합니다. 어, 지금 현재는 근데 조회수가 구백팔십칠. 어, 그리고 꽤 잘 만들어서 그런지 굉장히 그 앞으로 나와 있습니다. 프로그램이 이제 공유하기 들어가면 바로 그냥 바로 뜹니다. 이 게임이 기대가 됩니다. 자, 자동차의 사본, 예전에 만들었던 걸 리믹스한 것 같아요. 자, 폼 헌칠이이님께서 만드셨는지 리믹스를 하셨는지 어, 하신 것 같습니다. 자, 부스트 모드는 끄면 렉이 걸릴 확률이 높아집니다. 원본 작품은 제 작품이었으니 사본이라고 뭐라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어, 본인이 본인 것을 사본화한 건가, 리믹스한 건가요? 그런가? 본인이 본인 거를 리믹스한 건가? 그렇게 봐야 되나? 원본 작품은 제 작품이었으니 사본이라고 뭐라 하지 마세요. 뭐라 안 할 마음이었는데 좀 신기하네요. 그럼 즐겁게 게임해주세요. 추후 많은 단계가 더 추가될 예정입니다. 자, 댓글 볼게요. 잼잼, 재밌다는 뜻이죠. 야, 너 푸사 설정해봐봐. 이거 친구인 것 같아요. 친구. 친구가 요런 거, 요렇게 이제 말을 하겠죠. 아, 만약에 친구도 안 했는데 요 따위로 얘기하면, 예, 개싸가지죠. 엄청 재미재미. 왜 이렇게 귀여운 척하지? 나의, 나, 다 했다, 나도. 다 했다. 뭐, 친구들이 그냥 댓글 단 느낌이에요. 예. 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Let's go. 크게 할게요. 자, 스타트. 자, 요런 식의 이제 그림이, 예, 이제 화면이 나오고요. 소리 좀, 네, 더 줄일게요. 이런 식으로 화면이 나오고, 뭐, 메인 화면 다음에 바로 그냥 이렇게 시작입니다. 취소 눌러도, 취소도 뭐 작동도 안 돼요. 예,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스테이지. 어, 아, 제가 지금 보아하니 약간 길 건너 친구들 같은 느낌인 것 같은데, 잠깐 이거 화면이 왜 끊기죠? 너무 끊기는데? 저기요? 정지할게요. 잠깐만요. 화면이 왜 이렇게 끊기지? 음. 자, 크게 할게요. 다시 해볼게요. 스타트.
스타트. 자, 이런 식으로 길 건너 친구들 같은 느낌 있잖아요. 예, 그런 느낌이에요. 그냥 별거 아닙니다. 별거 아닌데, 어, 근데 왜 이렇게 화면이 끊기지? 화면이 너무 끊기는데 이게 지금 촬영하고 있어서 끊기는 건가? 너무 화면이 끊겨서 렉이 걸리네요. 렉이. 응? 렉이 걸려. 어, 잠깐만요. 죄송해요. 이거 다시 좀 크롬 좀 다시 실행할게요. 뭔진 모르겠는데 렉이 너무 심해가지고 지금 거의, 거의 맛이 간 상태? 예. 저도 저렇게까지 막, 에, 막 끊길 줄은 몰라가지고 지금 좀 당황스러운데, 자, 여기다가 entry, entry 치고 들어가서, 자, 여기서 entry 소프트웨어 교육의 첫걸음 국뽕 entry 들어가 줍니다. 자, 들어가서, 네, 공유하기, 공유하기, 네, 바로 들어가면 아까 방금 제가 얘기 말씀드렸던 것처럼 화면에 바로 있었는데 금세 밀렸네요. 하루에도 올라오는 콘텐츠가, 예, 장난이 아닌가 봐요. 예, 장난이 아닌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자동차라고 다시 입력을 할게요. 분명히 상위에 있었는데 없어졌네요. 자, 다시 들어갑니다. 자, 이번에는 좀 아까 전처럼 막 이상한 일이 벌어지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왜 그러는지 자꾸 그 이게 지금 뭐 음악 때문에 그런 건가? 자, 시작해 볼게요. 스타트. 자, 들어가고요. 일 번. 자, 이렇게 들어가서 길 건너 친구들처럼 이렇게, 이렇게. 이게, 음, 스프라이트가 많아지면 화면이 좀 느려지는 것 같아요. 예. 자, 그리고 왼쪽에 있는 요 그림이 좀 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뭐, 뭐 하는 그림인지. 처음에는 제 캐릭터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때그때 바뀌어요. 무슨 의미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있어요, 저렇게. 뭐 일 스테이지, 이 스테이지 정도는 뭐 그냥 무난하게 별거 없이, 예, 이렇게 그냥, 예, 지나가면 됩니다. 요즘에 어떤 모바일 게임도 이거랑 거의 똑같던데, 예, 그게 이걸 베낀 건지 이게 그걸 베낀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런 게임을 제가 해본 기억이 있습니다. 어, 그 진짜 계속 판마다 여기 이렇게 캐릭터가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어, 좀 데코, 뽀대 인 캐릭터 같아요. 아까 전처럼 막 화면이 엄청 느려지고 그러진 않네요. 이번에 이제 로타리, 로타리, 예, 로타리 조심해야 되죠. 부드럽게 치고 들어가면 돼요. 이렇게 치고 들어가면 됩니다. 네 번째 스테이지. 아까 전처럼 막, 어, 화면이 막 엄청 느려지고 그러진 않네요. 다행히.
와, 이거 뭐, 뭐 애플이 여기 이렇게, 이게 뭐, 뭐지? 장애물인가 이것도 어떻게 보면? 자, 되게 쉽습니다, 여러분. 뭐 그냥 뭐 껌이에요, 껌. 다섯 번째. 자, 이번엔 허리케인입니다. 그러니까 허리케인이 있다고 해서 뭐 다른 데로 날아가거나 뭐 그런 건 없는데, 와, 이거 무슨 전, 이 기차 속도 실화임? 뭐야 이거. 지금이야! 아! 오, 허리케인과 함께, 오, 이렇게 또 속도가 빨라지니까 어려운데, 지금이야! 오, 아! 아, 참고로 뒤로 못 가요. 뒤로 못 가요, 여러분. 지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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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해서 거의 뭐 그냥 바로바로 깨고 있습니다. 자, 그건 뭐 진짜 그냥 이게 왜 이런 걸 여기 놓는지 모르겠는데 참 이게 생각보다 신경이 쓰이네요. 예. 일부러 신경 쓰게 하려고 놓은 건가? 야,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이게 거의 어 그리고 디테일. 지금 보시면 전철이 지나갈 때 이 뭐야, 갑자기 검해졌어. 뭐야, 화면이 안 보여. 이, 나 이럴 줄 몰랐는데. 지금 이 기차가 지나갈 때 요 자기 이 나쁜 놈 차가 부딪히면 지도 없어져요. 그러니까 저만 부딪히는 게 아니라 지네들도 부딪혀요. 보인다, 보인다. 됐어. 아에헤. 오호. 그렇죠. 그렇죠. 자, 이렇게 지나가시면 됩니다. 어, 그래도 이거 근데 너무 빨리 깨면 그 지금 막 밤 되고 낮 되고 하는 거 이거 별로 못 느끼겠는데? 그냥 넘어갈 것 같은데요? 별로 모르고? 뭐야? 와, 진짜, 진짜 삼 센티미터 다 왔다, 삼 센티미터. 야, 무슨 삼 센티미터 드랍도 아니고 삼 센티미터 다 왔는데 죽냐? 예, 예, 예. 지금이야. 자, 이렇게 가시면 되고요. 자, 칠 스테이지까지 또 칠 스테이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난이도가 좀 있, 어휴, 난이도가 좀 있습니다. 이게 지금 하나, 둘, 셋, 지금이니? 어우씨. 잠깐만, 이거 실화야? 난이도 실화야? 우와! 우와, 지렸다. 이거 뭐죠, 이거? 이번에 두 마리예요. 한 마리가 아니라. 이번에도 기다려볼까요? 밤이 되나? 아, 색깔이 시간에 따라 변하는구나. 근데 이거 성미 급한 사람이 금방 깨버리면 이런 거 모르겠는데? 빨간 맵이 됐어요, 갑자기. 되게 맵이 감성적이다. 감성적이야. 둘, 셋. 하나, 둘, 셋. 흐흐흐, 흐. 에이씨. 아. 지금이야.
그냥 깰게요, 이번에. 둘, 셋. 하나, 둘, 셋. 지금이야. 지금이야. 아, 완벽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 몇 스테이지죠? 육 스테이지? 칠 스테이지? 잘 모르겠네. 넘어갑시다. 자, 칠 스테이지 깼고요. 팔 스테이지 가겠습니다. 근데 이, 여기까지 가면 끝나나? 아니, 뭐가 있나 이게 지금? 팔 스테이지 ready go. 자, 이번에는 에, 화산. 터지는 화산입니다. 자, 이렇게 가고. 뭐야, 그냥 깼어. <laughs> 잠깐만. 여러분, 이게 무슨, 이거 완전 해자 게임인데? 그냥 뭐, 그냥 깨게 해주는데요? 뭐, 고민이 없어요, 게임이. 어? 고민이 없어. 자, 구 스테이지 갑니다. 아, 지금 이게 이렇게 가면 안 되네. 여기 지금 보이시죠? 이게, 이게 그거예요, 그거죠. 뭐냐, 저기, 신호등, 신호등. 신호등이 있으니까 이게 빨간불에 가면 안 되는구나. 이거 교통법규를 준수하라고 하는 아주 아름다운 프로그램입니다. 자, 교통법규 지켜야죠. 아, 뭐야. 교통법규 지켜주시고. 어우, 좋았다. 으아! 야, 방금 거 지렸다, 진짜. 아, 가세요, 가. 자, 끝났네요. 음. 자, 마지막 대망의 십 스테이지입니다. 뭐, 너무 쉬워서, 예, 여러분들도 한번, 어, 자동차라고 검색하시고 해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 십 스테이지, 십 스테이지 할게요. 자, 이번에는 아주 방해를 제대로 합니다. 지금 보십시오, 이거. 어? 아주 이제, 이제 아주 마음 잡고서 방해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그렇게 방해는 안 되는데, 음. 어, 시간대를 보니까 두 개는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개는 넘어갈 수 있고, 그 다음에 초록, 다시 빨간색 바뀐 다음에 두 개, 두 개 넘어가고, 빨간색 바뀐 다음에 넘어가면 끝! 이지 않나요? 끝! 자, 뭐 이렇게 해서 끝인가요? 네, 이렇게 해서 끝이 났습니다. 음, 제목은 트래픽 런이고, 뭐 평가를 좀 내리자면 잘 만든 것 같아요. 레벨 디자인도 괜찮고, 어, 뭐 유아이도 뭐 그냥 본인이 할 수 있는 것만큼은 최대한 뽑은 것 같고, 다 좋아요. 다 재밌고 잘 만들었는데 스테이지가 너무 적고, 그리고 뭐 적은 것도 뭐 나쁘진 않은데 중요한 거는 엔딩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도 이 게임이라는 게 약간 좀 동기부여가 필요하잖아요. 십 스테이지까지 다 끝냈는데 아무것도 없다? 그거는 좀 플레이어 입장에서는 좀 서운한 느낌? 예, 그런 부분들이 분명히 있어서 어, 그런 부분들은 좀 손을 봐주면 좋, 저, 봐주셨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자, 전세계에 코딩하는 모든 사람들이 제 방송을 보고 구독, 좋아요, 댓글을 다는 그날까지 저의 방송 계속됩니다. 지금까지 쌤케이였습니다. 안녕.